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슬러거 인사드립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일 퍼센트의 선지자분들만이 계속해서 홈런을 칠 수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이십오 년도 일월 이십사일 오후 다섯 시 오십일 분 지난 시점이고 온도파이낸스 가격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온도파이낸스가 지금 이천백오십일 원 지나는 시점이고 요거는 더 올라가죠. 이따가 어디까지 좀 올라갈지는 명확하게 좀 말씀드릴 건데, 지금 코인 시장에 진짜 말도 안 되는 호재거리들이 진짜 미친 듯이 흘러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좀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온도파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좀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이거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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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를 잡아라 라고 이틀 전에도 올려드렸는데 다섯 분밖에 안 보셨어요. 이 다섯 분이라도 수익을 크게 내셨으면 저는 만족입니다. 음. 자, 일단은 이 호재부터 좀 말씀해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코인판에 미친 듯한 호재가 나타나는데, 아, 지금 가상화폐 대통령이라고 자기가 외쳤었던 이 트럼프, 이 가상화폐 실무그룹 신설까지 명령한 상태입니다. 자, 이러한 상태에서 에스이씨 암호화폐 겐슬러가 여러분들 소송을 취하했습니다. 드디어 소송을 취하했고 리플, 솔라나, 비트 이쪽으로 상당히 좋은 호재거리가 나타났습니다. 여길로 이제 호재가 났다라는 거는 alt 쪽도 흐름이 좋게 지속적으로 연출될 수 있다라는 뜻이고요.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게리 겐슬러 같은 경우에 이번에 공식 사임하면서 이번에 요거 소송까지 취하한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 워렌 버핏, 나는 삼만 원의 비트코인을 준다 해도 절대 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었던 이 워렌 버핏마저도 연계은행, 예를 들면은 우리가 지금 업비트 같은 경우엔 연기은행이 어디죠, 여러분들? 어, 케이뱅크죠. 아, 그리고 우리 빗썸 같은 경우에는 농협인데 요거 이제 국민은행으로 바꾼다고 하죠. 그러니까 이런 흐름들이 이제 진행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워렌 버핏이 이런 은행에다가 투자를 하겠다. 물론 요번에 예대마진이 많이 남으면서 은행 쪽으로 시세 차익을 노릴 수가 있고 은행 쪽이 실적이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 것도 있겠지만, 더불어서 이 코인이랑 연계되는 은행에다가 조단위를 투자했다라는 것은 이 사람의 인식 자체가 완벽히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이제 실질적으로 코인은 투자 자산으로 봐도 절대 절대 뭐 하나 틀린 부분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어, 본격적인 불장이 올 것이라고 우리가 기대를 해봐도 좋은 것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지금 쇼치는 쇼충이들 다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어, 왜? 요거 지금 누가 들어오고 있나를 잘 봐야 돼요. 얘가 여기에서 올라갈지 내려갈지, 지금 이 빗각을 타고 여기를 이탈시킬지 그대로 치고 올릴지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바로 지갑 추적입니다. 사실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알더라도 진입 장벽이 너무 높고 꾸준히 follow-up을 해야 한다는 점에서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대부분 지표나 추종매매, 텔레그램 정보에 의지하려고 하시는데, 그게 어차피 다 이 지갑 추적에서 나오는 정보라는 겁니다. 분명한 건 시세는 고래들이 만들고 그 고래들은 여러분들의 심리 위에 서 있기 때문에 이 지갑 추적 방법은 반드시 아셔야 하는 방법이죠. 지금부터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끝까지 잘 들으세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일단 이 접근법이 초심자에게 가장 쉬운 접근법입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건 코인 상위 top trader들의 수익률을 나타내 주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만 육천이백 퍼센트, 만 퍼센트, 삼천삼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무시무시한 수익률을 내는 상위 트레이더들의 지갑 주소를 알 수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들은 한 달을 기점으로 최소 천 퍼센트 이상 수익률을 내는 상위 트레이더 백 인을 선정하고 한 달마다 최신화하면서 이들의 지갑 내역을 추적하시면 됩니다. 백 명이 너무 많다 하시는 분들은요, 정규 분포상의 식스 시그마 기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최소한 오십 명으로는 지갑 추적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이후에 각각의 코인 스캔 사이트에 접속하시면 이들의 지갑 주소를 입력하시고 현재 차트들과 입출금 내역을 조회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들에게서 공통점이 보이실 거예요. 실제로 저는 이러한 방법으로 에이아이, 알더블유에이, 디파이, staking, 엔에프티 테마와 밈코인 등에서 이들 top trader들의 공통된 보유 코인을 발견했어요. 여러분들도 이 방법으로 고래들의 지갑 추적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매달 백 인의 top trader 지갑을 follow-up하고 최신화하며 차트와 비교하고 매매에 적용하는 것은 직장인으로서는 혹은 학생이나 본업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시간적으로 접근하기가 사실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귀찮은 건 여러분들 하지 마시고 맡기세요. 일단 저한테 연락 남기셔서 코인판 졸업할 정도가 되고 나시면 그때 한번 스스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고래지갑 추적 매매가 하고 싶으신 홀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고래지갑, 고래지갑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지금까지 답답했던 속이 뻥 뚫리게 될 겁니다. 저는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낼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일단 한번 시도해보세요. 나이키 슬로건이 Just Do It이죠. 시도하지 않고 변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지갑 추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럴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적어도 그 방법을 취하고 있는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용기와 결단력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결국에 돈의 노예가 되지 않고 돈을 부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고래 지갑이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됩니다. 그럼 나머지 분석 조금만 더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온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도 차트 트레이딩 뷰에서 보여드렸던 바가 있는데, 이거 지금 cup and handle 자리를 만들어 놓고 크게 가려는 흐름이죠, 여러분들. 요 자리를 돌파해 주는 게 중요해요. 지금 요번에 빗각을 탔는데 요 자리를 좀 돌파해 주는 게 중요하고요.
사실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손익비 좋게 일단 일 차로 매수, 매도, 트레이딩 접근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러한 상태에서 요거는 일단은 한 이천칠백 원까지 볼 수 있겠죠. 이천육백에서 아, 요렇게 볼 수 있겠고, 여기 cup and handle로 여러분들 돌파를 하게 되면은 보통 이렇게 되면은 이 자리에서 시세가 그래도 한 두 배까지 가버리니까 대략 한 육천 원 정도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온도파이낸스 요거, 어, 목표 가격 일단 이천육백에서 이천칠백 정도까지를 일 차 목표가로 좀 보겠고요. 그리고 이 차적인 목표가로는 우리가 오천오백 원에서 어, 대략적으로 한 육천 원 정도까지 보도록 하겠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러한 과정 속에서 중간중간에 내가 비중을 늘려야 하는 시점들이나 잠깐 휩써주는 시점들이나 이런 데에서 민첩하게 대응이 안 되고 그럴 때 마음이 흔들린다 하시는 그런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머뭇거리지 마시고 그럴 때가 오히려 여러분들 대응 잘하면 수익률 극대화시킬 수 있는 시점이 되니까 텔레그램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어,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텔레 정보방이라고 다섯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 대응 가능하시게끔 이십사 시간 활성화되어 있는 텔레그램 방에 초대를 해서 조치가 될 수 있게끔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